자, 여러분 행정상 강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빨리빨리 나갈게요, 이제. 그래도 내용이 좀 많긴 많은데, 행정상 강제. 자, 행정상 강제. 보통, 보통 행정상 강제는 여러분, 음, 자, 대집행이 있고요. 그쵸? 이행강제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직접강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강제징수가 있죠. 음. 자, 그 다음에, 자, 또 즉시강제가 있죠. 제가 근데 왜 이렇게 사선을 그었을까요? 어, 요거 두 가지는 큰 차이가 있죠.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이거는 의무 불이행을 전제로 하고, 이거는 의무 불이행을 기다리지 않고, 큰 차이가 있어요. 음. 자, 행정상 강제 보도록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행정청은 행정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는 법률로 정하는 바에 따라, 자, 이런 게 예, 엄격한 법률 유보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당연히 강제니까 엄격하게 법률 유보 적용돼야 되겠죠. 자, 필요한 최소한의 범위에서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조치를 할 수 있다. 자, 이제 행정대집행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정대집행은 행정상 의무. 자, 우리가 보통 뭐라고 불렀어요? 사실은 공법상 의무라고 불렀죠. 공법상 의무. 어, 근데 자, 이 행정기본법에서는 똑같은 말이에요. 행정상 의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행정상 의무. 로서 타인이 대신하여, 자, 대신하여 라는 말은 대체적 행할 수 있는 의무, 자기 의무. 자, 그러니까 대체적 자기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하는 경우, 그렇죠? 법률로 정하는 다른 수단으로는 그 이행을 확보하기 곤란하고, 곤란하고 어디 있어요? 지금 어디 있지? 어, 다른 수단으로는 그 이행 확보가 곤란하고, 이 얘기는 뭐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보충적 성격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보충적 성격. 음. 자, 보충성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 최후수단성이라고도 불리죠. 다른 걸로 해서 안 될 경우에, 자, 그 불이행을 방치하면 공익을 크게 해칠 것으로 인정될 때에는 행정청이 의무자가 해야 할 행위를 스스로 하거나, 자, 제삼자에게 하게 하고 그 비용을 어, 의무자로부터 징수하는 것을 말한다 라고 하면서 대집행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뭐 무허가 건축물 철거라든가 이런 게 이제 대집행에 해당되는 거죠. 자, 대집행은 철거 명령 후에 어떻게 진행이 돼요? 개고, 통지, 실행, 비용 청구. 자, 이게 지금 어, 순서대로 나와 있는 거예요. 어, 공익을 크게 해치고 인정될 때 의무자가 하여 행위를 스스로 하거나 제삼자에게, 자, 마지막에 이제 비용 청구가 나온 거네요. 비용 청구만 얘기하고 있는 거네요. 음. 자, 그 다음에 이행강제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행강제금.
행정상 의무, 키워드 행정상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한 경우 행정청이 적절한 이행기간을 부여하고, 음, 중요한 말이죠. 이행기간을 부여해야 돼요. 이행기간을 부여하지 않고, 자, 이행해라 해놓고 다음날 이행강제금 때려버리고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자, 이행할 수 있는 시, 충분한 시간을 줘야 되는 거예요. 이행기간을 부여하고 그 기한까지 행정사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금전급부 의무를 부과하는 것. 자, 자, 돈을 부과하는 것 뜻이란 뜻이에요. 돈을 부과하는 것. 자, 그리고 이행강제금은 어, 우리 행정기본법에서는 나오지 않았지만, 음, 나오지 않았지만, 자, 대체적 자기의무도 되고 비대체적도 가능하죠. 어, 그러면 대체적 자기의무일 때는 가, 대가, 어, 대집행도 할 수 있고 이행강제금도 부과할 수 있죠. 어, 그거 같이 챙겨두세요. 대체적도 되고 비대체적도 됩니다. 이거는. 자, 그 다음에 직접강제 보도록 할게요. 자, 의무자가 행정사무를 이행하지 아니한 경우 행정청의 의무자의, 자, 중요한 표현, 신체나 재산, 음, 신체나 재산에 실력을 행사하여, 음, 이건 막 영업소 폐쇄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자, 행사하여 그 행정상 의무를 이행이 있었던 것 같은 상태를 실현하는 것을 직접강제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강제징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제징수. 강제징수라고 하는 것은 의무자가 행정상 의무 중에서, 자, 행정상 의무 중에서 어떤 의무? 금전급부 의무. 돈을 내야 되는 의무를, 자, 자, 어, 여러분, 그러지 말고, 그러지 말고. 자, 행정상 의무 중 금전급부를 이행하지 않는 경우, 이걸 두 글자로 뭐라고 할까요? 체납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체납. 음. 자, 체납. 납부가 정체되어 있다. 체납. 자, 체납 시에, 의무자가 체납 시에 행정청이 의무자의 재산에 실력을 행사하여 그 행정상 의무를 실현한 것과 같은 상태를 실현하는 것. 음. 자, 그 다음에 오 번 보겠습니다. 오 번. 자, 즉시강제. 즉시강제는 위의 것들하고 좀 성격이 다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의무 불이행을 전제로 하지 않기 때문에. 자, 그렇죠. 코로나 강제 입원 같은 게 이런 거에 해당하는 거죠. 어. 자, 현재 전염병 같은데, 현재 급박한 행정상의 장애를 제거하기 위한 경우, 자, 다음 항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 행정청이 곧바로 국민의, 자, 여기서 중요한 말은 곧바로, 곧바로, 음, 곧바로 즉시 국민의 신체 또는 재산의 실력을 행사하여 행정 목적을 달성하는 것. 그래서 여러분 항상 즉시 강제하고 직접 강제랑 잘 구별을 해줘야 돼. 신체나 음, 자, 신체 또는 재산의 실력을 행사하는 것은 두 가지가 똑같아요. 직접 강제도 즉시 강제도. 하지만 어, 특, 차이점은 어, 즉시 강제는 곧바로 하는 거예요. 곧바로. 그래서 자, 의무를 명, 이행을 명할 시간적 여유가 없는 경우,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시간적 여유가 없는 경우, 그 다음에 이행을 명하는 것만으로 행정 목적을 달성하기가 힘든 경우, 음, 자, 이런 경우에 자, 즉시 강제를 한다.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행강제금에 대해서, 음, 이행강제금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행정기본법의 두 번째 취지가 뭐라고? 빈칸을 채우는 거야. 여러분, 대집행에서는 왜 자세하게 얘기 안 할까? 대집행은 법이 있어. 음, 법이 있어요. 법이 있는 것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행정기본법에서 얘기 안 해. 근데 법이 없어, 없어서 혼선이 있는 것은 지금 행정기본법에서 싹 다 정리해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행강제금이 이제 추가가 된 겁니다. 그래서 아시겠죠? 아까 우리가 봤던 다섯 가지 행정상 강제 중에서 이행강제금이 중요하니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법이 없으니까 여기서 채워주는 거예요. 음. 자, 보겠습니다. 근데 중요하기도 하지. 이행강제금 시험에 잘 나오지. 자, 이행강제금 부과의 근거가 되는 법률에는 이행강제금에 관한 다음 각 호사항을 명확히 규정해야 된다. 자, 이건 뭘 얘기하는 거예요? 엄격하게 법률 유보 지켜라! 라는 거예요. 엄격하게. 음, 아주 엄격하게. 자, 다만 음, 입법 목적이나 입법 취지에서 우리가 크다고 인정한 경우에는 대통령으로 정하는 경우는 제외한다. 그래서 이런 부과, 누가 부과할 거며, 누가 징수할 거며, 부과하는 거며, 누가 징수하는 거며, 부과 요건은 어떻게 되고, 부과 금액은 어떻게 되고, 산정 기준은 어떻게 되고, 뭐 횟수나 상한 뭐 이런 것들도 다 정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아주 인간적인 제도가 있어요. 여러분, 요거 시험에 나올 수 있습니다. 자, 행정청은 다음 각 호의 사항을 고려하여 이행강제금의 부과 금액을 가중하거나 감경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가중하거나 감경할 수 있다. 자, 이거는 뭐냐면, 자, 사람에 따라서 너 더 거둘 거다. 너 더 안 내면, 너 이거 이행하지 않으면 더 거둘 거다 하면 빨리 내는 사람도 있고, 좀 깎아줄게 빨리 내 해야 되는 상황도 있죠. 어쨌든 가중할 수도 있고 감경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 그래야 이행 촉구를 보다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 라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그리고 이건 뭐예요? 할 수 있다는 얘기는 어, 재량이라는 거지. 재량이다. 해야 된다는 건 아니야. 가중해야 되거나 강경해야 되는 건 아닌데, 그러니까 행정청이 재량을 행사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야. 법으로 이런 걸 정해야 되지만, 법령으로 정해야 되지만, 자, 요것에 대해서 좀 가중하거나 강경하는 것은 행정청의 재량으로 할 수 있다. 엄격한 법률 유보가 <clears throat> 적용되긴 하지만 또 재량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됐어요. 어. 자, 그 다음에 삼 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항. 행정청은 이행강제금을 부과하기 전에 미리 의무자에게 적절한 이행기간을 정하고 그 기간까지 행정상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하면 이행강제금을 부과한다는 뜻을 문서로 개고하여야 한다. 알려야 한다. 자, 그 다음에 자, 여러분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건 문서예요. 문서. 그 다음에 행정청은 의무자가 제삼 항에 따른 개고 정한 기간까지 행정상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한 경우, 자, 이행강제금의 부과금액 사유 시기를 문서로 정확하게 적어 의무자에게 통지해야 된다. 자, 개고, 통지. 음. 자, 그 다음에 행정청은 의무자가 행정상 의무를 이행할 때까지 이행강제금을, 자, 중요한 말이죠. 반복하여 부과할 수 있다. 음. 반복 부과. 아, 반복 부과의 근거를 행정기본법이 만들어 준 겁니다. 그리고 원래 반복 부과 해왔고, 자, 다만 의무자가 의무를 이행하면 새로운 이행강제금의 부과를 즉시 중지하되 이미 부과한 이행강제금은 징수해야 된다. 자, 이거 뭔 말이에요? 자, 기준이, 기준점이 뭐다? 자, 이렇게 시간의 흐름이 쭉 있으면, 음, 시간의 흐름이 쭉 있으면 기준점은 이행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행을 기준으로, 어, 자, 이행을 기준으로, 자, 이행하기 전에는, 자, 부과할 수 있어요, 없어요? 혹은 이행하기 전에 부과된 것은 내야 되는 거죠. 이거는 살아있는 겁니다. 이행했다 하더라도. 하지만 이행 후에는 새로운 부과를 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렇죠? 기준이 뭐다? 이행입니다. 이행. 자, 요 얘기가 그 얘기예요, 지금. 자, 육 항 행정청은 이행강제금에 부과받은 자가 납부기간까지 이행강제금을 내지 아니하면 국세 강제징수에 의해서, 자, 강제징수에 의해서. 음. 아까 우리 배웠었죠, 강제징수. 자, 강제징수에 의해서 어, 징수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직접강제도 법이 따로 없으니까 여기 있습니다. 자, 직접강제는 행정대집행이나 이행강제금 부과의 방법으로 행정상 의무이행을 확보할 수 없거나 그 실현이 불가능한 경우에 실현한다. 이것도 뭐 얘기하고 있는 거야, 지금? 보충성. 웬만하면 하지 말아라. 실력, 재산이나 신체의 실력을 행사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중요한 표현이 나왔습니다. 중요한 표현. 직접 강제를 실시하기 위해 현장에 파견된, 자, 집행 책임자는 자, 집행 책임자가 있어요. 그 집행 책임자는 자기를 증표, 표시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저 지금 직접 강제하는 중이에요. 제가 직접 강제의 집행 책임자입니다. 라는 것을 알려줘야 된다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사람들이 다 깡패로 오해하겠죠. 그렇죠? 자, 어, 직접 강제를 증표해야 된다. 집행 책임자를 공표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일단, 그 다음에 넘어가서 즉시강제도 똑같아요. 왜? 즉시강제든 집행강제든 둘 다 신체나 재산에 실력을 가하는 거니까. 어, 똑같아. 이것도 자, 집행 책임자가 증표를 어, 보여줘야 됩니다. 똑같아요. 이거 알아두세요. 이건 직접 강제하고 즉시강제하고 두 군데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즉시강제는, 즉시강제는 행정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경우에만 이용 허용되며, 자, 이 경우에도 최소한으로 실시해야 된다. 지금 두 가지 원칙을 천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보충성의 원칙. 자, 다른 말로 최후수단성의 원칙. 그 다음에 여기서 끝나지 않아. 즉시강제는. 뭐도 지금 얘기하고 있어? 최소 침해성. 최소 침해성의 원칙. 이 두 가지 원칙을 지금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음, 즉시강제는. 음. 자, 그 다음에 됐어요. 어, 자, 이게 행정상 강제 됐고, 그 다음에 육 절, 그 밖의 행정작용이 나왔는데, 자, 수리 여부에 따른 신고의 효력이라고 나왔어요. 자, 자, 여러분, 신고는 두 가지가 있지. 신고는 두 가지가 있죠. 신고. 수리 요하지 않는 신고가 있고, 또 수리 요하는 신고가 있죠. 자, 위에 신고를 우리가 무슨 신고라고 얘기합니까? 어, 밑에다 쓸게요. 자기 완결적 신고라고 부르고, 밑에 거를 행위 요건적 신고라고 부르는데, 음. 자, 우리 행정절차법에는 신고에 대한 규정이 있는데, 자, 신고에 대한 절차를 담고 있는데, 요 둘 중에 뭐를 얘기하고 있다고? 요거를 얘기하고 있는 거야. 어, 그리고 현실에서는 요것도 쓰여. 그러니까 지금 신고가 수리 요하는 건지 요하지 않는 건지 계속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행정기본법에서 이것을 정리해 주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어, 이유를 알겠죠? 자, 그래서 보세요. 한번 읽어볼게요.
법령 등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행정청의 일정한 사항을 통지하여야 하는 신고로서 법률에 신고의 수리가 필요하다고 명시되는 경우에는 행정청이 수리하여야 효력이 발생한다 라는 얘기는, 자, 뭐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음, 요런 신고도 있다 라는 거야. 그러니까 한 번도 이런 신고에 대해서 법 규정은 없었어. 다 요거에 대한 것만 있었어. 신고 그러면 요거를 얘기하는 거였어. 근데 현실에서는 요것도 있지. 그러니까 요것에 대한 규정을 지금 채워 넣은 거예요. 여기서 행정기본법에서. 그래서 자, 수리 요하는 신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야. 자, 신고에 수리가 필요하다고 명시되는 경우, 명시되어 있는 경우, 자, 행정청에 수리를 해야 효력이 발생하는 거죠. 자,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수리 요하지 않는 신고는 뭐로서 효과가 발생하는 거예요? 어, 신고로서 효력이 발생하죠. 음. 그런데 수리 요하는 신고에서는 뭐로서 효력이 발생한다? 수리로서 효력을 발생한다. 여기까지 요만큼의 내용을 지금 어, 행정기본법에서 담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음. 자, 그 다음에 수수료 및 사용료. 자, 특정 행정청은 특정인에 의한 행정서비스 제공받는 자에게 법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수수료를 받을 수 있다. 이건 대부분의 기본서에 안 나와 있는 내용인데 행정기본법에 나왔으니까 시험 문제 나오기 쉽겠죠. 어, 허를 찌르기 위해서 이런 문제 내겠지. 예. 요거 잘 챙겨주세요. 수수료 사용료 좀 가볍게 보이겠지만 음, 요런 게, 어, 요런 게 시험에 나오긴 쉽다. 자, 행정청은 공공시설 및 재산 등의 이용 또는 사용에 대해서 사전에 공개된 금액이나 기준에 따라 사용료를 받을 수 있다. 쭈르르, 오케이. 지방자치법에 따른다. 자, 그 다음에 약간 절차와 관련된 내용이 좀 나오는데요. 자, 칠 절 처분에 대한 이의신청 및 재심사라고 되는데, 자, 여기서는 날짜가 시험 문제가 될 겁니다, 여러분. 날짜, 날짜의 포인트를 두고 외우세요. 음, 자, 이의신청. 지금 이의신청 얘기하는 거야, 이의신청. 음, 자, 행정청은, 자, 이의신청을 받으면 그 신청을 받은 날부터 며칠 이내? 십사 일 이내에, 십사 일 이내에 이의신청에 대한 결과를 신청인에게 통지하여야 한다. 자, 십사 일. 자, 그 다음에 부득이한 사유로 십사 일 내에 통지할 수 없는 경우에는 연기할 수 있는데, 자, 연기는 십 일의 범위 내에서, 십 일 안쪽에서 한 차례 할 수 있습니다. 아, 이런 게 시험 문제 나오는 거예요. 십사 일, 십 일 범위 내 한 차례. 자, 연장 사유까지 신청인에게 통지해 줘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음, 이 신청하고, 자, 이거 중요하죠. 삼 번. 음. 이거 아까 우리 시험 문제도 나왔던 것 같은데. 자, 이 신청을 과 관계없이, 예, 이 신청을 꼭 거쳐야 되는 건 아니에요. 자, 이, 여러분, 여기 관계없다는 얘기는 두 가지를 의미하는 거예요. 관계없다는 얘기는. 자, 관계없다는 얘기는 첫 번째, 이의 신청을 거쳐야 행정심판이나 소송으로 갈 수 있다는 얘기가 아니라는 얘기야. 그치? 그리고 이의 신청의 결과가 나오지 않아도, 어, 자, 이의 신청의 결과가 나오지 않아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 두 가지 의미를 다 담고 있는 거예요. 관계없다는 얘기는. 자, 그 다음에 이의 신청을 해도, 어, 기다리지 않고 해도 된다라는 거고. 자, 이의 신청의 결과를 통지받은 후, 자, 또 날짜 나옵니다. 행정심판 또는 행정소송을 제기하는 자는 그 결과를 통지받은 날부터, 자, 안날이 되겠지? 어, 이의 신청의 결과를 받았으니까 안날이 되겠죠. 그러니까 구십 일 이내에 행정심판과, 어, 여러분 안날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안날 구십 일. 자, 안날 구십 일 이내에 행정심판 또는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음. 자, 무조건 안날이겠죠. 왜냐면 통지가 갈 거니까. 다른 법률에서 이 신청과 이에 준하는 절차에 대하여 정하고 있는 경우에도 그 법률에서 규정하지 아니한 사항에 관해서는 이 조에서 정하는 바에 따른다. 오케이. 자, 됐습니다. 나머지는 여러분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챙겨 두셔야 되겠네. 자, 요것도. 자, 어, 여기 칠 번. 칠 번. 자, 공무원 인사. 자, 공무원 인사에는 적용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 신청의 조항을 적용하지 않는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국가인권위의 결정, 이 신청 안 받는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노동위원회 의결, 그 다음에 형사, 행형, 보안처분 관계법령에 따라서 행하는 경우, 외국인의 출입국, 난민인정, 귀화, 국적회복에 관한 사항, 과태료 부과 및 징수에 관한 사항은 이의 신청 안 받겠다. 음. 자, 이, 즉, 이 행정기본법에서 이야기하는, 자, 행정기본법에서 얘기하는 이러한 내용들이, 아이고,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음. 자, 이러한 내용들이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음. 자, 그리고 처분의 재심사 가도록 하겠습니다. 처분의 재심사. 자, 당사자는 처분이 행정심판, 행정소송, 그 밖에 쟁송을 통해 다툴 수 없게 된 경우라도, 어, 자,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해당 처분을 행정청에 처분을 취소 처리하거나 취소하거나 처리하고 변경해 줄 것을 신청할 수 있다라고 해서, 자, 여러분 이거 또 새로운 내용이죠, 여러분. 자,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자, 어, 불가쟁력이 발생했다라는 얘기야. 그치? 불가쟁력이 발생했을 경우에 직권 취소 가능, 여기서 취소는 직권 취소겠지. 예. 직권 취소 가능하고, 어, 철회도 가능하고, 기존에는 그냥 우리는 신청권이 없다 이렇게 공부를 했어요. 그렇죠? 어, 신청권이 없다 이렇게 공부를 했는데, 지금 새로운 행정기본법에서는 철회하거나 변경해 줄 것을 신청할 수 있다라고 지금 음, 재심사를 해줄 것을 신청할 수 있다라고 이제 인정을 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새로운 내용이죠. 자, 처분의 근거가 된 사실관계, 이런 거 근데 조건이 성립돼야 돼. 처분의 근거가 된 사실관계, 법률관계가 추후에 당사자에게 유리하게 바뀌었다거나 당사자에게 유리하게 결정을 가져다 줄 경우 주었을 새로운 증거가 있다거나, 자, 이런 경우에 요, 그 다음에 어, 재심 사유에 준하는 어떤 사유가 발생했다. 그러니까 요 세 가지의 경우에 신청할 수 있다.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원칙적으로 신청할 수 없는 거야. 그런데 예외적으로 이러한 경우에는 신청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중요하겠죠. 시험에 잘 나오겠죠. 처분의 재심사. 음. 자, 그 다음에 이 항. 자, 어, 재심사 신청은 해당 처분의 절차, 어, 행정심판, 행정소송 및 그 밖의 쟁송에서 당사자가 중대한 과실이 없이 사유를 주장하지 못한 경우에만 할 수 있고요. 자, 어, 자, 이걸 주장했어야 되는데 못했을 때, 이거 또 한 번 주장하기 위해서 재심사를 신청하는 건 안 돼. 이거를 했어야 되는데 못했을 때, 예, 요로, 요로 새로운 증거를 어, 주장했어야 되는데 못했을 때만 할 수 있고요. 자, 신청은 당사자가 제일 항 각호의 사유를 안 날로부터, 자, 날짜 나와서 육십 일 이내에 있은 날부터 오 년 이내에 해야 된다. 육십 일 오 년. 자, 그 다음에 행정청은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신청을 받은 날부터 구십 일 이내에 처분의 재심사 결과를, 음, 자, 구십 일도 알아두세요. 구십 일. 합의제 기간은 아까도 봤듯이 두 배예요. 항상. 구십 일, 백팔십 일. 자, 재심사 결과를 알려줘야 돼요. 다만 구십 일 이내에 통지할 수 없게 된다고 한다면, 자, 그 기간을 만료, 다음부터 기사나요? 구십 일의 범위 내에서, 다시 아까는 십사 일이야. 이 신청은 십사 일, 십 일에 한해서 한 차례인데, 이거는 구십 일 또 구십 일에 한해서 한 차례. 구십 일, 구십 일에 한해서 한 차례 연장할 수 있습니다. 자, 됐고요. 재심사 결과 중 처분을 유지하는 결과에 대해서는 행정심판, 행정소송 및 그 밖의 쟁송수단을 통해서 불복할 수 없습니다. 자, 오케이. 예. 자, 그 정도 내용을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자, 이런 경우, 이런 경우에는 적용되지 않는다까지 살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행정입법과 관련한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자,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어, 자, 이제 마지막 장이에요. 그쵸? 어, 개정 폐지하고자 행정의 입법 활동이라고 한다. 자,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야 한다. 의견을 수렴하고 관계기관과 충분히 협의를 거쳐 책임있게 추진한다. 어, 자, 여기서 크게, 어, 시험 문제 나올 법한 내용 정도는 없어요. 자, 요 정도는 좀 챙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정도. 자, 법령 등의 내용과 규정은 다른 법령들과 조화를 당연히 이루어야 되겠지. 그리고 중복되거나 상충되면 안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알기 쉽게 만들어줘야 된다. 법령 등은. 음. 자, 그래서 음, 자, 이것도 나올 수 있겠다. 이것도 나올 수 있습니다. 정부는 매년 해당 연도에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막 법률안 제출하지 말고 해당 연도에 추진할 법령안 입법 계획을 수립해라. 그래서 정부 입법 계획이라는 표현을 알아주세요. 정부 입법 계획. 계획성 있게 입법해라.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삼십구 조 보도록 할게요. 정부는 권한 있는 기관에 의하여 위헌으로 결정되어 법령의 헌법에 위반되거나 법률에 위반되는 것이 명백한 경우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에는 해당 법령을 개선해야 된다. 어. 자, 그 다음에 정부는 행정 분야의 법제도 개선 및 일관된 법규 마련이 필요한 경우 대통령령으로, 예. 오케이. 이건 별고. 일 번 일 항 시험 문제 나올 수 있겠죠? 일 항. 음. 조문 자체가 나올 수 있겠습니다. 위헌 위법한 것은 바꿔라 라는 얘기고요. 법령 해석. 자, 법령 해석. 자, 누구든지 법령 등의 내용을 의문이 있으면 법령을 소관하는 중앙행정기관의 장, 음, 법령 소관기관과 자치법규를 소관하는 지방자치의 장에게 법령 해석을 요청할 수 있다. 다시. 자, 여기서 뭐가 나올까요, 시험에? 이게 나오겠죠. 누구한테? 자, 이 법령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누구한테 물어봐라? 중앙행정기관의 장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장에게 요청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법령 소관기관과 자치법규를 소관하는 자치단체의 장은 각각 소관법령 등의 헌법과 해당 법령의 취지 부합한 해석 집행을 해야 되고요. 이건 당연한 얘기고. 그 다음에 음, 자, 법령 해석을 요청할 수 있고요. 절차에 따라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 정한다. 오케이. 이 정도만 챙겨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음, 우리가 행정기본법의 내용을 다 봤고요. 자, 부칙. 어. 자, 시행일은 공포한 날부터 시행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읽다 보면 우리 지금 법제처 자료 그대로거든요. 읽다 보면 아까도 뭐 이런 거 있지. 시행일이 다른 게 좀 있어. 어, 시행 이천이십삼 년에 시행되는 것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몇 가지를 지금 있어요. 그래서 부칙에서 그런 걸 정해놨습니다. 부칙 어디 갔어?
자, 그래서 어, 지금 저 이런 것들은 이 년 후 공포 후 이 년이 경과한 날 시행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이것도 다 시행과 관련한 부칙이 있고요. 네, 됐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음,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행정기본법에 대해서 함께 봤습니다. 아, 자, 제가 생각하기에 이 정도면 꽤 꼼꼼하게 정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행정기본법을 통해서 음, 복습을 좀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행정기본법은 제 예상컨대 어, 이제 과거에는 이제 출제자들이 이론을 냈는데 지금 법령이 있으니까 음, 행정법의 일반 원칙 같은 것도 그냥 법령이 있잖아 이제. 그러니까 그 법령을 그대로 내기를 선호할 거란 말이야. 출제자들 입장에서는 안전하게 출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잖아. 그러니까 법령이 그대로 나올 경우가 많겠다. 그래서 우리가 그 내용이 그렇게 많지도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번 보고 또 시간 지난 다음에 또 한번 보고 또 시간 다음에 또 한번 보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익숙하게 만들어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그리고 뭐 지방직에서도 그대로 나온 바가 한 두세 문제 돼요. 음, 두세 문제 되니까 여러분들이 꼭 정리를 해주시길 바라고요. 나머지 법령, 음, 나머지 법령은 어, 다음 주 월요일 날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법령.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 날은 여러분 기본서를 꼭 챙겨갖고 오세요. 거기 기본서에 있는 내용 가지고 할 테니까. 오늘은 행정기본법을 내용이 너무 많, 많아서 오늘 행정기본법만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